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수군체육회 지도자 유선숙입니다. 오늘은 서서 가볍게 몸풀기, 아빠의 청춘으로 몸풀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간주 부분입니다. 제자리에 서서 가볍게 몸을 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오시고 나서 그 다음 동작은 고개 운동이 되겠습니다. 양손 허리에 놓으시고 고개를 뒤로, 앞으로, 오른쪽, 왼쪽 고개 돌려주시고 다시 반대로 뒤, 앞, 왼쪽, 오른쪽 고개 돌려주시고, 자, 하시고 나서 바로 옆구리 운동 가겠습니다. 오른팔을 귀 옆으로 쭉 눌러서 당겨오세요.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음악 남아서 제자리 발을 마시면서 양손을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바로 양손 오른쪽, 왼쪽 돌려주시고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허리에 손 하시고 허리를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오시고 그 다음 허리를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으로 오른발 쭉 늘려서 뒤꿈치 바닥에 놓으시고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악 남아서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오른발 앞에 양손 위로 뒤에 다리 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운동 갑니다. 제자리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이런 동작으로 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거.
가볍게 손을 들어주세요.
자, 양팔 벌리고 고개 들어 오른쪽 돌려주시고
이 세상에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정들하고 행복하라.
한 번 더. 자, 오른팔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나에게도
자, 각자 옆으로 각 양팔 오른쪽. 하나, 둘, 돌리시고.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자, 허리 서 엉덩이. 자, 돌려주세요.
세상 구경 서울 구경 참 좋다 많이 돈 있어야 제일이지 없으면
반대로. 자, 팔, 다리 들고 반대쪽. 한 번 더.
나에게
자, 제자리 걸음. 자, 오른발 놓고 앞에 쭉.
원더풀 아빠의 청춘.
반대쪽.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어깨 돌려주기.
원더풀
반대로.
아빠의 청춘.
크게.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자, 양손 앞에 박수.